Hey, I got something, something to say. I'm just so sick of hearing everyone complain. I know it's tough and I know there's pain, but hitting bottom is the only way to change. So I'll keep hustling, you keep struggling. Bitch, I'm humbling. Keep mumbling, I'll keep doubling. You keep bluffing, you've got nothing. I'll keep hustling. I've seen a lot of people who don't know what work is. I've seen a lot of people who don't know what thirst is. I've had a taste of evil and tried to cure the sickness, but I just keep my head down and focus on the facts. I'm setting down gravel while you just follow the path. I'll lead 'em into battle while you're just too scared to act. I'll leave the knife right in my back. So I'll keep hustling, you keep struggling. Bitch, I'm humbling. Keep mumbling, I'll keep doubling. You keep bluffing, you've got nothing. I'll keep hustling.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호미숙 여행작가. 여기는 집에서 가까운 경기도 하남에 있는 미사경정공원에 왔는데요. 여기 드넓은 핑크뮬리 이 밭에 이렇게 둘러보면요, 유난히 지금 한 포기만 연핑크색으로 활짝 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요거를 보여드리려고 방송을 켰는데요. 어떻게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전에 좀 일찍 나왔는데 아까는 약간 흐렸어요. 그러더니 지금은 이제 햇살이 나고 있네요. 햇살이 구름 사이로 비추고 있습니다. 아마 9월 말경이면은 핑크뮬리가 충분히 필 것 같은데요. 이번에 추석은 사실 다른 때보다 좀 빨라가지고 핑크뮬리를 못 봤는데요. 다른 때는 핑크뮬리를 추석에 봤답니다.
이게 지금 요 포기만 어떻게 유난히 이렇게 핑크빛이 지금 물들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요. 다른 곳에는 핑크뮬리가 이렇게 한두 송이 이렇게 피어나고 있는데요. 핑크뮬리가 피어나면서 막 비비 꼬여서 피어나기도 하고요. 이렇게 다 피어나면 쭉쭉 뻗어서 자라나네요. 이렇게 예쁘게 피는 꽃이 있는가 하면은 아까 뒤 엉킨 꽃도 봤는데, 예. 여기도 제법 한 일주일 뒤면 활짝 필 것 같아요. 제가 뒤에 엉킨 꽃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기 보여요? 뒤에 엉킨 거? <laughs> 그 트랙터가 무슨 공사를 해요. 그리고 여기는 꽃이 전에는 국화꽃도 많았고, 여기도 지금 국화가 있긴 해요. 국화가 있고, 저쪽에 코스모스를 식재했었는데 올해는 코스모스가 별로 없고요. 저쪽 건너 마로니에 숲에 있는 쪽에 가면은 코스모스가 지금 두 군데, 코스모스 군락이 있더라고요. 그쪽에 코스모스가 피었고요. 저는 그동안 자전거만 타고 왔는데 오늘 차를 타고 오니까 여기 미사리 경정장을 한 바퀴 쭉 드라이브 할 수 있는 이 원형으로 드라이브 코스가 가능하더라고요. 다음에 오실 때 이쪽에 들르시면 되고요. 그렇게 하고 아마도 오늘 조금 있으면 이제 피크닉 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여기는 피크닉, 그 다음에 자전거, 차크닉, 다양하게 운동도 다 할 수 있고요. 규모가 되게 넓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쪽에 오시면은 볼거리, 놀거리, 쉴거리가 많습니다. <laughs> 추석 연휴 남은 시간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어제는 다리 아파서 하루 종일 쉬었거든요. 오늘 좀 걸어 다니니까 훨씬 더 나아졌어요. 이제 곧 핑크뮬리가 이제 제가 개화 또 다 되면 그때도 와서 또 소식을 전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남은 추석 연휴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미사리 조정경기장 특파원 호미였습니다.